혹시 4차 산업혁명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네, 바로 우리 세상을 지금 이 순간에도 완전히 새롭게 바꾸고 있는 거대한 기술의 물결인데요. 오늘 그 핵심을 아주 쉽고 명쾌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들입니다. 산업혁명의 역사부터 시작해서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스마트 팩토리와 Digital Twin, 그리고 이 모든 게 왜 우리에게 중요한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미래를 제대로 알려면 먼저 과거를 돌아봐야겠죠? 4차 산업혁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류가 어떤 기술혁명의 길을 걸어왔는지 되짚어보면 앞으로 다가올 변화의 그림이 훨씬 더 선명하게 보이거든요.
보세요. 18세기에 증기기관이 세상을 움직이기 시작했죠. 이게 1차 혁명이고요. 다음엔 전기의 힘으로 대량 생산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2차 혁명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익숙한 컴퓨터와 인터넷, 이게 바로 3차 디지털 혁명을 이끌었습니다. 이렇게 인류는 계속해서 거대한 기술 변화의 파도를 넘어왔고 바로 지금 우리는 그 네 번째 파도의 한가운데에 서 있는 겁니다.
네, 바로 4차 산업혁명, 인더스트리 4.0의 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런데 이건요, 그냥 과거 혁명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전과는 아예 차원이 다른 완전히 새로운 변화를 의미하거든요.
4차 산업혁명, 그냥 유행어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보다 훨씬 깊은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만지고 보는 이 물리적인 세계와 눈에 보이지 않는 디지털 세계가 드디어 하나로 합쳐지는 것. 바로 사물이 만들어지는 방식 자체가 근본부터 바뀌는 새로운 패러다임인 셈이죠.
이 거대한 혁명을 이끄는 주인공들입니다. 자, 한번 그림을 그려보세요. 사물 인터넷, 즉 IoT가 세상의 모든 데이터를 싹 모읍니다. 그럼 빅데이터 기술이 그 어마어마한 데이터 속에서 의미 있는 패턴을 찾아내죠. 그리고 인공지능, AI가 그 패턴을 보고 최적의 판단을 내리는 거예요. 이 모든 기술들이 따로 노는 게 아니라 마치 하나의 거대한 오케스트라처럼 긴밀하게 연결되어 움직이는 겁니다.
그럼 이 모든 기술을 하나로 꽉 묶어주는 건 뭘까요? 바로 사이버 물리 시스템 CPS입니다. 좀 어렵게 들리죠? 쉽게 말해 현실 세계와 디지털 세계를 연결하는 신경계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신경계를 통해 데이터가 오가고 명령이 전달되는 거죠.
이 질문 정말 상상력을 자극하지 않나요? 만약에 공장의 기계부터 우리 동네 신호등까지 세상 모든 사물에 스스로 생각하는 디지털 두뇌가 생긴다면 과연 세상은 어떻게 변할까요? 자, 이 엄청난 상상이 어떻게 현실이 되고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의 아이디어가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멋지게 현실로 구현된 곳이 바로 스마트 팩토리입니다. 말 그대로예요. 스스로 생각하고 움직이는 공장이죠.
여기서 핵심은요, 그냥 로봇이 일하는 자동화 공장 그 이상이라는 겁니다. 스마트 팩토리는 실시간으로 쏟아지는 데이터를 먹고 자라요. 스스로 학습하고 문제점을 찾아 고치고 항상 최고의 상태를 유지하는 거죠. 말 그대로 살아있는 생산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공장이 하루아침에 이렇게 똑똑해지는 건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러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그냥 데이터만 모으는 수준에서 시작해서 실시간으로 상황을 지켜보고 분석하고 제어하다가 마침내 인간의 개입 없이도 스스로 최적의 결정을 내리는 완전한 자율 운영 단계까지 발전하게 되는 거죠.
자, 스마트 팩토리가 스스로 생각하는 공장이라고 했죠. 그럼 만약에 그 공장 전체를 가상세계에 그대로 복사해서 똑같이 만들어 놓는다면 어떨까요? 여기서 4차 산업혁명의 또 다른 기가 막힌 개념 Digital twin이 등장합니다.
Digital twin은 그냥 예쁘게 만든 3D 모델 같은 게 절대 아니에요. 현실 세계의 실제 사물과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으면서 함께 변화하고 함께 늙어가는 말 그대로 살아 숨쉬는 디지털 복제품입니다. 현실의 쌍둥이인 셈이죠.
Digital twin의 진짜 힘은 이럴 때 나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실제 제트 엔진을 가지고 위험한 테스트를 마구 할 수는 없잖아요. 비용도 엄청나고요. 하지만 가상세계에 있는 그 엔진의 digital twin으로는 수만 번, 수억 번의 극한 상황 시뮬레이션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덕분에 고장이 나기 전에 미리 예측하고 최적의 운영 방법을 찾아낼 수 있는 거죠.
이 Digital twin 역시 스마트 팩토리처럼 계속해서 진화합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현실을 따라하는 수준에서 시작해서요, 문제를 진단하고 미래를 예측하는 수준으로 발전해죠. 여기서 더 나아가면 여러 twin들이 서로 연결되고 결국에는 스스로 해결책을 내놓고 실행까지 하는 자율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자, 좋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Digital twin. 굉장히 멋진 기술이라는 건 알겠는데 이게 대체 우리 삶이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공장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 왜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걸까요? 이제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기술들이 우리 삶을 어떻게 바꾸냐면요. 단순히 물건이 더 빨리 만들어지는 것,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세상에 단 하나뿐인 오직 나만을 위해 맞춤 제작된 신발. 고장나기 직전에 알아서 수리 신호를 보내는 엘리베이터. 갑자기 주문이 폭주해도 즉각적으로 생산량을 늘리는 공장. 이 모든 게 가능한 세상이 바로 코앞에 와 있는 겁니다. 당연히 우리가 일하는 방식 자체도 완전히 바뀌겠죠.
결국 4차 산업혁명이라는 건요, 단지 더 똑똑한 기계를 만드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세상 전체를 더 빠르고, 더 효율적이고, 더 긴밀하게 연결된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으로 만들어가는 과정, 바로 그것입니다. 물리적인 현실과 디지털 세상이 이제 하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 인간의 역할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것이야말로 4차 산업혁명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진지한 질문일 겁니다.